주변에서 축하 많이 해줬겠어요.
네, 과분하게 받았습니다.
홍철 선수가 인스타에 멋있게 글 남겨주셨던데.
철이 형이요? 진짜 멋있는 형이에요, 철이 형. 여기 철이 형 집이잖아요.
지금 그거랑 좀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 네, 집 그 찍찍이 풀고. 꽂아야 돼. 해줄까? 나 지금 괴롭힐 괴롭힐 하고 지금.
저희 이번 소집 주장 누구예요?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고, 저기 뭐야, 아무리 생각해도 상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고, 이거, 이거 넣을 수 있다면 꼭 넣어주세요. 이상민이 볼 거니까. <laughs> 내가 주장이 아닐 때 상민이한테 많이 까불었거든요. 근데 이제 힘든 자리를 하고 있었네. 몰랐네. 몰랐네. 진짜 몰랐.
I see my victory so clear. I see my victory so clear. And today, we break through. And today, we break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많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해야 돼, 상민이 형.
잠깐만, 잠깐만. 여기 다섯 명.
아, 우리 같은 야, 근데 아니야, 여기야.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나 무조건 가만히 있나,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만히 있나!
이승호다, 이승호. 이승호.
형이 뭐니까, 뭐니까.
빨리 해, 빨리 해. 심판 봐.
그거, 그거.
형이야, 심판.
아, 제발 이승우, 제발 이승우.
제발 이승우. 야,
이거 한다, 이거 한다, 이거 한다, 이거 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판, 심판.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야, 남자끼리, 빨리, 빨리,
빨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